안녕하세요. 오늘 거제도 바다 상황입니다. 여기는 외포리 바다 앞입니다. 오늘은 2019년 10월 24일 목요일입니다. 물때는 음력 9월 26일 새물입니다. 현재 영상 19도, 어제보다 1도 높습니다. 미세먼지는 34 보통이고요. 초미세먼지는 11 좋음입니다. 오존은 보통입니다. 어제보다 미세먼지 농도가 높긴 하지만 깨끗한 날씨 예상됩니다. 오늘 오전 중에는 5에서 9mm의 비 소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후에도 비 소식이 있으며 구름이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바다 상황은 풍향은 북북동풍, 풍속은 시간당 34.6km, 수온은 21.6도, 파고는 최대 3.2m, 평균 1.5m로 예상됩니다. 자, 그럼 이제 바다 상황 확인하러 가보시죠. 오늘 외포리 바다 앞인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파도가 상당히 높고 세게 치고 있습니다. 좀 더 밑으로 내려와 봤는데요. 오늘도 구름이 너무 많이 껴가지고 바닷속이 잘 보이진 않는데 그래도 탁하거나 그렇게 혼탁해 보이진 않고요. 일단 오늘 파도가 너무 세고 너울성 파도가 너무 세서 좀 많이 아쉽습니다. 반대쪽으로 좀 이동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반대쪽으로 이동을 했는데요. 거의 정말 오늘도 파도가 너무 세니까 파도가 아니라 눈처럼 보이네요. 요즘에 계속 바다 상황이 그렇게 좋진 않아서 너무 아쉽습니다. 이 가을비가 그치고 주말에 맑은 날씨가 예상되는데요. 대신 기온이 팍 내려간다고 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목요일도 화이팅 하시고요. 오늘도 행복하고 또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외포리 바다 앞이었습니다.